네, 안녕하세요. 우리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주식 황금손 다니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요 1월 13일, 자, 화요일이고요. 자, 한화오션 가져왔습니다. 자, 오늘도 한화오션 보게 되면 어제에 이어서 상승 흐름이 자 지속되고 있죠. 자, 어제는 이 윗꼬리가 달리면서 자 종가 마감했었지만 오늘은 또 중요한 건 뭐다? 어제의 윗꼬리 부분을 다 메워주는 자 양봉이 등장하게 준 겁니다. 자, 그리고 어제 가격보다 더 많이 올라갔죠. 그리고 추세 자체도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자, 이 정도 수급이 들어오는 걸 보면 이번 주 안에는 자 확실히 이 신고가를 다시 한 번 더 갱신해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 있다라는 거죠. 왜 그러냐? 지금 일단 올라오는 구간들 속에서 보게 되면 자 그동안 자 이 몇 거래일이죠? 거의 7, 8거래일 동안 올라오는 구간들 속에서 자 물량을 쓸어 담았던 건 이 외국인과 이 기관계 그리고 뭐 증권사, 프로그램 등 해가지고 전부 다 물량을 긁어 모아주는 이런 모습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어제랑 오늘 기준으로 해서 보게 되면 이 외국계 증권사에서 누가 그렇게 물량을 쓸어 담았나 하고 보게 되면 자 골드만삭스부터 메릴린치, 뭐 모건스탠리, JP모건서울, 맥쿼리 증권, 시티그룹, UBS 증권, 자 이 순매수 증권사들이 거의 다 이 외국계 증권사들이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히 눈에 띈다. 왜냐면 오히려 우리 국내 증권사들보다 우리 오히려 이 개인분들보다도 오히려 외국계 증권사 이 창구에서 이 한화오션의 상승을 인정하는 분위기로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누구요? 이 골드만삭스가 자 이틀여간 76만 주 이 물량을 엄청나게 쓸어담는 흐름이 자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러면 골드만삭스가 자 어떤 구간에서 그렇게 샀나 보면 자 바로 여기죠. 우리 골드만삭스가 13만 4천 3천 3,900원 구간에서 이렇게 이 신고가 권역임에도 불구하고 이 높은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물량을 쓸어 담은 걸 보셔야 됩니다. 자, 얘네가요, 이 골드만삭스가 그냥 뭐 한두 티 진짜 1, 2만 원 떼먹으려고 자 여기서 들어왔을까요? 저는 자 이렇게 보지 않습니다. 자, 왜냐면 우리 골드만삭스가 그동안에 봤을 때 11만 8천 원, 뭐 11만 9,700원, 12만 1,800원, 뭐 13만 400원, 자, 이 구간에서 충분히 더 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14만 3,900원에서 그것도 어제 이렇게 많은 물량을 한 번에 자 담았다라는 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여러분들께서 고점에 거의 근접했다라고 생각하는 구간에서도 자 이렇게 물량을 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주식이라는 게 뭐 데이터고 이런 기술적인 부분도 들어가지만 자 심리적인 요인이 차지하는 부분이 적지 않거든요. 지금까지 보게 되면 이 롱본드 자금들이 크게 들어오지 않다가 이렇게 고점이라고 판단할 수 있는 구간에서 이런 자리에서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건 자 이건 이제부터 위쪽으로 강하게 들어올리겠다라는 의지가 해석이 되는 거죠. 그러면 왜 하필 이 구간에서 이렇게 움직였을까라고 생각해 보게 되면 자 미국 쪽 흐름이랑 우리가 연결해서 봐야 됩니다. 자, 이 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해석을 해보게 되면 이 트럼프의 황금함대 이야기랑 하나의 엮어가지고 미국 전문가들이 자 어떻게 보고 있는지 이런 내용을 썼거든요. 근데 이거를 밑에서 내려서 보게 되면 뭐 내용들이 많은데 일단 이 모든 내용들을 제가 축약해서 설명을 드려보면 결국 이겁니다. 한화오션이요, 미국 함선 쪽에서 자, 수혜를 볼 종목인 건 맞다라고 미국에서 전문가들도 인정을 해요. 근데 이 미국이요, 전부 이 미국 안에서 만들려고 하면요, 자, 이거죠. 결국에는 자금도 부족하고 인력도 부족하고 시간도 좀 모자라다. 그래서 결론은 뭐다? 자, 법이나 제도가 같이 바뀌어야지 속도가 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해운법의 변화라든지, 그리고 이것도 있죠. 이 미국산을 우선해서 구매하는 Buy American, 이런 규정도 변화가 돼야 된다. 그래서 진짜 포인트가 뭐냐? 이런 조건이 붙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이건 그냥 단기적인 뉴스가 아니라 미국에서 군함 프로젝트 때문에 회사 가치가 평가가 한 단계 올릴 수 있다라는 걸 미국 내에서 누가요? 자, 이 전문가들이요. 이 조선업 관련된 전문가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고, 자, 이런 이 프로젝트가 re-rating 된다라는 내용들이 나오면서 그 타이밍에 이 골드만삭스가 들어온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골드만삭스가 왜 들어왔는지 제가 조심스럽게 한번 사족을 붙여보자면, 시장에서는 이런저런 얘기를 돌긴 합니다. 일단 현실적으로 이 트럼프 입장에서는 자, 11월에 중간선거를 앞두고 뭐 황금함대든 정책 군함이든 정책적으로 말한 걸 계속해서 자, 실현을 시켜줘야, 보여줘야지 이 지지도가 유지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카드가 뭐냐면, 이런 큰 그림들을 한 번에 완성할 수는 없어도 자, 어떤 거요? 이 행정명령 같은 형태로 이 시그널을 줄 가능성이 항상 열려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 미국 증시가 파월 이슈로 인해서 반도체 쪽이 조금 흔들릴 수는 있어도 자, 이 조선, 방산, 원전 같은 쪽은요, 그 반대인 이 기대감으로 움직일 수 있는 구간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요, 이런 기조를 우리 외국계 증권사들이 먼저 눈치채고 자, 이 구간에서 올라가는 구간들 속에서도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 그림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가 수급을 더 크게 보게 되면 여기서 하나 또 걸리는 게 있습니다. 자, 어떤 거냐면, 자, 우리가 올라가는 구간들 속에서 개인분들이 진짜 많이 털리셨거든요. 자, 그러면 1월 5일서부터 해서 올라갈 때부터 계산하게 되면 최근 1, 2, 자, 6거래일 동안 거의 600만 주가 넘게 던져졌습니다. 하루 평균에서 계산하게 보게 되면 거의 100만 주가 넘는 자, 매도세를 내놓고 계세요. 근데 저는요, 이게 조금 이해가 잘 안 되긴 합니다. 왜냐면 왜 우리 개인분들이 왜 한화오션을 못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외인이랑 기관들이 주가랑 상관없이 자, 계속해서 올라가는 구간들 속에서 물량을 자, 쓸어 모으고 있습니다. 금융투자, 보험, 투신, 뭐 연기금, 사모펀드, 뭐 누가 어디서 딱 산다 이렇게 잘라 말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자, 골고루 계속해서 매집이 들어오고 있어요. 결론은 이 개인분들만 던지고 있고 외인이랑 기관이 자, 그 물량들을 다 흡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수급이 이렇게 건강하게 들어오는 종목들은요, 결국에는 신고가를 자, 무조건 갱신을 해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딱 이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뭐냐면 자, 우리 개인분들이 차익 실현하시고 분할 매도하셔서 수익 실현하시는 것 자체가 나쁘다라는 게 아니에요. 다만 우리 개인분들이 더 많이 더 높게 올라갈 가능성을 낮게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주주분들께서 자, 구독이랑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자, 신고가라고 한 번씩 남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다른 분들도 자, 한화오션의 상승을 개인분들도 인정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신고가를 갱신하고 더 큰 상승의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는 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항상 영상 초반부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달아달라고 요청드리는 이유가 뭐냐? 자, 방금 보셨죠? 우리가 수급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개인분들이요, 진짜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자, 그동안에 이 본전권 혹은 뭐 약수익권에 오게 되니까 물량을 다 던지고 계세요. 근데 거의 다 아마 수익 보시고 파셨을 거긴 해요. 근데 이 수익을 보셨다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한화오션이 더 큰 이 upside를 가지고 있다, 더 갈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팔고 나면 어디서 다시 들어갈지도 계속 쭉쭉쭉 올라가게 되면 우리 개인분들이 다시 탑승할 기회도 잘 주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독이랑 좋아요, 댓글로 신고가 꼭 눌러주셔서 다른 분들에게도 추천 영상으로 뜰 수 있게끔 해서 다른 분들께 시청하실 수 있어야지, 자, 한 방향으로 올라갈 때 더 높게 올라가고 더 빠르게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죠? 네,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독, 좋아요, 댓글 눌러주셨다면, 신고가 달아주셨다면 제가 오늘 영상 중간중간에 선물을 한 번씩 공개할 겁니다. 주식하시는 분들한테 선물은 결국에는 종목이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중간중간마다 깜짝 공개를 할 거기 때문에 꼭 이것만큼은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일단 자율주행 굉장히 부각되고 있는 거 아시죠? 키워드만 말씀드리자면 자율주행, 자, 그리고 현대차, 그리고 삼성, 자, 이것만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좋다 안 좋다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내용 들어보시면 아실 거고, 일단 예, 죄송합니다. 자, 사족이 좀 길어졌네요. 그럼 우리 한화오션, 제가 오늘 점심 먹으러 갈 때 이 기사가 하나 나왔더라고요. 뭐냐면 자, 11시 50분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고용노동부 한화오션 압수수색, 노무관리 수첩 의혹 관련해서 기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보통의 이제 개인분들이라든지 자, 사람들은 이 강렬한 키워드만 봐요. 그래서 이 압수수색만 딱 눈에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딱 이것만 하나 보게 되면 문제 생겼나? 자, 일단 던져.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단기로 이렇게 단기 혹은 뭐 데이 트레이딩으로 들어오신 분들은 이런 키워드에 민감해서 자, 보시자마자 손부터 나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게 결국에는 뭐예요? 기업 자체에 치명적인 문제가 터졌다 이런 흐름이 아니라 작년에 이제 국정감사 있죠. 국정감사에서 이 노조 관련 이슈로 해서 이 고용노동부가 수사에 착수를 했다라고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우리 시장은 바로 해석이 됐습니다. 자, 어떻게 해석을 했냐? 이게 오늘 상의 분봉인데, 자, 기사가 언제 나왔죠? 11시 53분, 54분 이때쯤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분봉상으로 보게 되면 자, 11시 50분, 54분, 자, 이쯤에서 900원까지도 빠졌다가 자, 몇 분 만이죠? 거의 뭐 20분 만에 자, 원래 자리로 돌려놓음과 동시에 자, 수급이 한 번 더 들어오면서 아, 이거 생각보다 별거 아니구나 하고 판단이 끝나니까 어제 고가권 이상으로 자, 가격을 들어 올려버렸습니다. 즉 어떻게 해석을 하면 되냐? 한화오션 자체에 깨진 뉴스가 아니다. 그러니까 자, 시장은 별거 아니다라는 해석이 끝남과 동시에 가격을 올려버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의 자리가 어딘지 보시게 되면은 어제 고가권 이상을 지금 뚫고 올라가서 결국은 어제보다 더 높게 지금 올라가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있는 자리가 어디냐라고 했을 때, 자, 이전에 있던 신고가를 갱신했던 신고가 권역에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주가가 좀 가파르게 올라가 보다 보니까 우리 개인분들도 오늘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 키움증권 많이 쓰시죠? 그래서 키움증권 순간거래량으로 보게 되면 거의 40만 주 가까이 매도세가 자, 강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상을 보고 계시지 않는 다른 분들은 자, 여기 맞고 빠지지 않을까? 아니면 이 근처를 뚫지 못하고 그냥 흘러내리지 않을까? 맞기 전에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기술적으로는요, 충분히 그런 생각 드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주식은 사실 뭐 차트만 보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뭐 재료도 보고, 뭐 수급도 보고, 자, valuation도 보고, 모멘텀도 챙겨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우리 지금 한화오션은 이 재료랑 수급의 흐름을 보게 되면 자, 신고가를 다시 한 번 더 갱신해주는 게 자연스러운 방향이라고 보셔야 돼요. 왜요? 왜 그렇죠? 우리가 지금 재료를 너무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재료를 보기 전에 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신고가 작성해주시고, 우리 한화오션은 일단 미국이요, 그린란드부터 해가지고 어떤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냐 생각을 해보면 일단 이 군사 옵션을요 정책적으로 올려놓는 이런 움직임이 강해졌죠. 그래서 이런 미국이 1등이다, 미국이 최우선이다, 다른 나라는 다 필요 없다라는 이런 흐름들 속에서 결국에는 이런 흐름들 속에서 자, 방산비도 50% 증액하겠다 라고 하니까 결국엔 방산, 이 해군력 쪽으로 자, 돈이 흘러가는, 돈이 붙어버리는 이런 구조가 이어지잖아요. 그래서 최근에는 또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랑 전쟁하는 이런 그림을 보면서 전 세계가 뭘 느꼈습니까? 결국에는 이 말로만 하는 이런 협상들보다도 결국 현장에 배치되어 있는 이 화력이랑 이 전투력, 결국 이게 없으면 이 한마디 말보다 그냥 이 총, 지금 당장 내 손에 들고 있는 이 무기가 결국에 평화를 만드는 시대라는 걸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미국은요, 이 국방력을 자, 키워서 지금도 이미 크지만 이 50%나 증액한다라는 내용들이 나오면서 결국엔 말보다 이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이제 방산은요, 선택이 아니라 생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핵심은 이번에 이 방산비 50%의 증액의 가장 큰 수혜는 결국에는 해군력이 받습니다. 왜요? 자, 이미 센 것보다 약한 부분을 메꿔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지금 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가격에서도 사고 있냐, 사주고 있냐, 52주 신고가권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도 보시게 되면 자, 150만 주가량 또 샀죠. 어제는 220만 주. 자, 진짜 쓸어 담고 있습니다. 왜냐? 당연하죠, 여러분들. 트럼프가 국방 예산 증액시킨다. 그리고 황금함대에 대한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말씀드렸듯이 그러면 부족한 부분을 메꿔주려는 미국 해군 쪽의 함정이라든지 배라든지 잠수함이라든지 자, 이런 거 구매할 예산을 배정하는 게 훨씬 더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쨌든지 간에 우리 중국은 상에서 계속해서 대만을 위협하면서 자, 밀고 들어오려고 하고 있고, 대만 이슈가 계속해서 나오면서, 그리고 러시아는 자, 어디 쪽으로요? 북극 쪽.
그린란드 쪽, 그리고 발트해 흑해 이쪽으로도 계속해서 긴장감을 넣고 있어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 미국이 자, 그린란드를 계속해서 거론하는 게 그린란드를 진짜 땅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전방위적으로 자, 해군력의 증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필수 불가결한 거예요. 해군력의 자, 국방비 증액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전투함 숫자를 늘리고 전력 자체를 증진시키겠다라는 쪽으로 정책의 방향성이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 게, 자, 이 기사랑 좀 엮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미 해군의 강화 수요 확대, K조선 하도급 발주 기대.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 자, 이거죠. 만약 이 오스탈 USA가 차기 호위조선함, 호위함 추가 조선소 입찰에서 경쟁 승리한다라고 하면 이 오스탈 USA의 최대 주주인 한화그룹이요, 보유한 필리조선소에서 하도급 형태의 선체블록 제작 발주가 가능하다. 자, 오스탈 USA의 최대 주주가 한화입니다. 그러면 한화는 뭘 할 수 있습니까? 필리조선소에서 선체블록 발주를 자, 걸어버릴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 이미 해외 함정 건조 관련 법안이 승인되는지 안 되는지랑은 자, 상관없이 이미 이런 구조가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스탈 USA를 왜 인수를 했냐? 그 배경 자체가 보게 되면 미국 내에서요, 이미 자, 조선업을 어떻게든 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을 미리 그려놨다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관련된 법안들까지 승인된다라고 하면 자, 이 파이가 훨씬 커지겠죠. 이 필리조선소에서 만들던 걸 자, 어디로요? 우리 한화오션의 거제 조선소까지도 자, 해외 발주가 가능한 그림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 한화오션이 앞으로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이 사업 확장에 대한 이런 구조적인 이익이 남아있는데도 아직 주가에는 반영이 다 안 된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차기 호위함 건조까지 자, 필리조선소가 하게 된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자, 병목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래서 결국 뭐합니까? 미국 내에서 이거죠, 이거. 두 번째 조선소, 자, 추가 검소, 추가 인수 검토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는 겁니다. 왜요? 자, 생산 시설이 부족하면은 더 늘려야 되니까요. 그래서 실제로 한화는 미국 연방정부랑 논의를 꽤나 디테일하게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자, 미군의 함정사업 참여랑 굉장히 연계가 되는 흐름으로 보여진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 한번 우리가 디테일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그럼 미국이요, 배를 하나 만들 때 자, 시간이 꽤나 오래 걸립니다. 1년은 어림도 없고 최소 1, 2년은 그냥 먹고 들어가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다. 만약에 이게 대규모로 만들어서 자, 이 파이가 훨씬 더 커진다라고 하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1, 2년 걸리던 게 3, 4년까지도 자, 늘어나겠죠. 그러면 미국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무조건적으로 시간을 줄여서라도 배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가장 현실적으로 나오는 게 뭐냐면 이미 자, 배를 만들었던 경험이 있고, 그리고 도크랑 이 설비가 최적화가 돼 있으면서 전문 인력이랑 모든 공급망까지 준비가 딱 맞춰져 있는 이 한화오션 같은 업체를 통해서 이 선체 블록 제작 형태로 자, 주문을 넣는 겁니다. 왜냐면 자, 그래야지 이런 납기, 자, 시간이 걸리는 거를 최소화할 수 있으면서 돈이 더 들어가는 비용 상승을 동시에 줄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미국 내에서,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 또 가장 가능성 있고 그리고 또 빠르게 할 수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조만간 어떻게 할 수 있냐, 어떤 그림이 보이냐 생각을 해봤을 때 미국 내에서 자, 발주 내용이라든지 그리고 뭐 법안 관련, 그리고 이 조선업 재건, 그런 해군력 강화를 위한 법안들, 자, 이런 것들이 줄줄이 발의되고 자, 승인되고 이 가속도가 붙을 거라는 겁니다. 왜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자, 이런 뭐 행정명령까지도 붙여가면서 이 트럼프가 강하게 자, 밀어붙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자, 그리고 나서 이런 법들이 승인이 된다라고 하면요, 미국 해군이요, 해외 조선소, 그러니까 자, 한화오션 같은 곳에 맡길 수 있는 대규모 예산까지도 자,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자, 시장이 어떻게 반응을 하냐면, 자, 이제는 그냥 좋다 안 좋다의 문제가 아니라 자, 진짜 한화오션한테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이 호재로 자, 반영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지금은요, 이런 관련된 일정들이 자, 나오고 있다는 걸 계속해서 보이고 있고, 이런 구체적인 내용들이 자, 실제로 실행이 되는 순간 주가는 진짜 미친 듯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재료들이 자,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한화오션에 대한 이런 재료적인 설명 부분, 그런 재료적인 부분들이 자, 이해가 되셨다, 혹은 내용이 좀 유익했다라고 하시면 이쯤에서 이 구독이랑 좋아요, 그리고 신고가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래서 지금 외국인이랑 기관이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냐면 이 모든 구조를 다 생각해서 보고 있는 겁니다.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골드만삭스라든지 빌리조선소, 법안 관련, 자, 추가 승인, 이 한화오션의 조선소 추가 인수, 자, 이런 모든 내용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52조 신고가 권역에서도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우리가 또 중요한 심리가 하나 또 작용하죠. 뭐가 있어요? 주가를 밑으로 빼버리면 자, 개인들은 기회다, 기회다 라고 자, 항상 우리 한국 분들 심리가 밑으로 걸어놓고 매수를 대기하신단 말이에요. 자, 근데 외국인들은 어떻게 한다? 위로 긁으면서 올립니다. 그래서 지금은 밑으로 털고 있는 게 아니라 위로 그냥 긁으면서 올리고 있다라는 해석이 나오는 거고, 그래서 이 개인분들이 그동안에 그냥 수익 실현했다, 아싸 본전 왔다라고 하시면 좋아할 수는 있는 건데, 나중에 우리 한화오션이 자, 지금부터 자, 못해도 20만원, 30만원, 40만원 가게 되면 아, 우리 또 자, 전형적인 멘트, 이 껄무새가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러지 않기 위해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신고가 작성해 주시면서 이 다니엘 황금손 다니엘 영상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그래서 오늘 올해부터는 자, 이 MRO 얘기도 계속해서 나오죠. 자, MRO 물량만 20조에서 30조 자, 추정치가 나오고 있고, 여기에다가 현대중공업도 이미 이게 있죠. MSRA가 자, 취득해 있는 상태고, 삼성중공업도 이거 취득 준비 돌입했죠. 그리고 공업도 자, 이쪽으로 뛰어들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은 이 미국 해군도 자, 세대 교체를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고, 또 미국뿐만이 아니라 해외 다른 나라들도 이 군함을 계속해서 교체해야 되는 이런 자, 이 수요가 계속해서 생기고 있는 자, 구간이에요. 그래서 영국 국제전략연구소 보고서에도 보게 되면 전 세계 군함 교체 수요가 거의 뭐 1000척이 넘을 것이다 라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뭐 중동이라든지 중남미라든지 뭐 동남아, 세계 각지에 다 어디서든요. 그래서 이런 해군 전력이 강해지는 이 수요가 자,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다만 예전처럼 이렇게 해서 계속 숫자만 늘린다라는 게 아니라 기능이 늘어나야 되고요. 그리고 이 들어가야 되는 요구 경험치가 높아지다 보니까 이 기술이랑 설비 경험이 있는 이 업체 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다. 자, 그런 구조에서 우리 한화오션이 당연히 가져가실 수 있는 파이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우리가 지금 상반기에서 제일 가장 크게 기대가 되고 있는 건 CPSP겠죠. 캐나다 잠수함이라든지 뭐 나머지는 뭐 호위함 그리고 뭐 잠수함 몇 척들 정도 나오는데 각각 다 조단위에요. 뭐 3조 6천억, 5조 원 이렇게까지도 내용들이 나오는데 이런 대형 사업들이 실제로 진행이 되고 자, 줄줄이 시작이 될 건데 이런 방산의 수요가 증가되는 그림이랑 자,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들이 계속해서 생기면서 세계 각국이요, 단순히 잠수함을 몇 대 사겠다, 배를 몇 채 사겠다 이런 얘기 내용이 아니라 거대한 자, 글로벌 방산 경쟁이죠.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나옴으로써 우리 주가가 올라가 줄 수밖에 없는 게 한화오션이다라는 거고요. 자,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많은 부분들을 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자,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요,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고, 자, 그리고 댓글로 이 신고가도 작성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진짜 끝까지 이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는데, 그래서 우리 한화오션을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은 결국에는 제일 고민되시는 거는 이거죠. 좋은 내용은 잘 알았지만 결국엔 내가 이 고점이 어디냐, 그러니까 매도를 할 때 잘 팔아야 될 거 아니냐라고 자, 본인 생각들이 많이 드실 겁니다. 그리고 자, 신규 진입은 어디서 해야 되는지 아직 내가 못 잡았는데 자, 이거 올라만 가는 거 계속해서 보고 있는 건 조금 아깝다, 나도 한번 잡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은 결국에는 내가 혼자 공부해서 뭐 제일 타점 같은 부분이라든지 자, 혼자 대응해보는 게 제일 좋겠지만, 만약 이런 부분들이 좀 잘 안 된다, 어렵다라고 한다면 이 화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올려드렸습니다. 010-9630-2563번이고요. 자, 이쪽으로 뭐라 보내주시면 되냐? 자, 한화입니다. 한화라고 보내주시게 되면 자, 이 황금손 다니엘이 준비한 이 매수가, 매도가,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이 타점에 대해서 제가 보고 있는 관점으로 자, 공유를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도움이 좀 필요하신 분들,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 판단이 잘 안 선다, 아니면 혹은 뭐 관점이 좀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010-9630-2563번으로 자, 한화라고 보내주시게 되면 이 한화오션이 가지고 있는 자, 이 재료들이 자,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요인들이 어디면서 우리가 결국에는 어떤 구간에서 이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될지에 대해서 자, 리포트에 재료라든지 자, 평단가별로 이 대응 방법 적혀져 있고요. 그냥 뭐 간편하게 이 매수가랑 매도가 실시간 대응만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자, 010-9630-2563번으로 한화라고 남겨주시게 되면 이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한화라고 보내셔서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셨는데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신고가 작성해주신 다음에 제가 영상 앞부분에서 말씀드렸던 이 후속주 있죠. 자, 이 자율주행 관련 후속주 이것만큼은 여러분들이 자, 이 황금손이 매수 매도 관점으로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냥 받으신 다음에 흘려버리셔도 상관없지만 자, 이 후속주만큼은 꼭 받아가셔서 한 번씩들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자, 바로 삼성전자 인수합병 종목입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재료는 자, 인수합병이죠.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M&A 팀까지 신설하면서 새로운 미래 먹거리를 찾고 있습니다. 이건 이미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앞전에 아시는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인수를 했습니다. 자, 근데 이거 왜 그런 줄 아시나요? 항상 삼성전자가 주가가 올랐을 때 특징이 있습니다. 뭐냐면 반도체 사이클이 왔을 때예요. 자, 하지만 이 사이클이 끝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이 코로나 때도 생각을 해보게 되면 이 삼성전자 입장에서도 소위 말한 캐시 카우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주가가 이렇게 반토막이 나버리는 이런 경우가 생겼을까요? 자, 그래서 이 삼성전자 입장에서도 새로운 미래 먹거리를 찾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력이요. 아무래도 반도체다 보니까 이 사이클이 끝나게 되면요. 결국 삼성전자가 매출도 떨어지고요. 자, 주가도 떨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런 상황을 방어하려면 앞으로는 미래 먹거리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추진한 게 일단 로봇 사업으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를 했죠. 그리고 이번에 추진한 게 자, 전장 사업까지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장 최근에 삼성전자가 주력하는 미래 먹거리는 자, 전장과 로봇이다 라고 자, 이미 이 뉴스가 나와 있죠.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두 사업에 있어서 공통적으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기업이요. 바로 이번 종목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제 하나 내볼게요. 기본적으로 이 전장 사업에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로봇 사업에서도 필요한 게 자, 뭐가 있을까요? 정답은 라이다입니다. 그러니까 라이다가 뭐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게 로봇과 자동차에서 사람과 사람의 눈의 역할을 하는 자, 이런 부품이다 라고만 알고 계시는데 정확히는 어떤 거냐면 거리 측정을 하고 물체를 3D화해서 위치랑 형태를 파악하는 부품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그렇고요. 자, 이 전장 사업도 그렇고요. 이 자율주행 ADAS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로봇과 자율주행 두 개 다 부품을 하나하나 만들지 않아요. 다 납품을 받고 조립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미 삼성전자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봇과 전장 사업을 인수하게 되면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이 기업이 인수합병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종목은 삼성전자에 납품 중이면서 삼성전자 출신의 사내이사가 재직 중에 있고 지분까지도 살펴보게 되면 삼성전자가 3대 주주입니다. 자, 근데 아시죠 여러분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요. 지분 투자로 시작했지만 결국엔 대주주가 됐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이 삼성전자에 필요한 부품을 납품하는 회사다 보니까 전장 사업에도 필요하고 로봇 사업에도 필요한 이 기업이요. 추후에는 인수합병이 기대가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요. 조금 요즘에 최근 시장 상황에서 자율주행이 다시 부각이 되고 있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돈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이미 냄새를 맡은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이요. 이번 인수합병 종목으로 자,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전형적인 수급주들의 특징입니다.
자, 이들이 여러분들 근거 없이 들어오지 않죠. 자, 우리가 과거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가 인수했다라는 내용만으로 자, 얼마 갔죠? 바닥권 17,500원에서 51만, 53만 1,000원까지 갔습니다. 자, 무려 25배 엄청난 상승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근데 우리는 이렇게 25배까지는 아니어도요, 러프하게 한 10배까지만은 기대해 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혹여나 인수합병이 늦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이미 이 빅테크 기업들이 눈독 들이고 있는 미래 산업 중에 하나이면서 그리고 이 삼성전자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있기 때문에 자, 가치 투자 관점에서 봤을 때도 이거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관과 외국인들의 수급이 미친 듯이 들어오고 있는 거고요. 자, 큰 돈을 사시지 않아도 뭐 돈 뭐 한 300만 원만 뭐 여유가 된다라고 하면 10배 잡으면 얼마죠? 자, 3천만 원입니다. 이번 종목은 자, 이 텐배거가 기대가 되는 만큼 꼭 한 번씩들 받아가셔서 포트에 구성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공유 받으실 수 있는 방법 설명드려야겠죠. 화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010-9630-2563번이고요. 자, 이쪽으로 뭐라 보내주시면 되냐? 인수입니다. 인수라고 보내주시게 되면 이 황금손 다니엘이 준비한 2026년 텐배거 후보 인수합병 종목 바로 안내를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나는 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한화오션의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궁금하다. 그러면 한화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두 가지 다 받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면 한화랑 인수를 자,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도 자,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이 구독이랑 좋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부탁드리면서 자, 보내셨다면 자, 영상 여기서 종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